안녕하세요.
에이, 어서 와요.
그래. 이름?
정다해요.
몇 살?
19살이요.
고3?
네.
오, 다해 19살이야?
그래. 무슨 일로 왔어?
아, 제가 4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로 아버지한테 가정폭력을 좀 당했었어요. 가정폭력을 좀 당했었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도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
아버지 또 돌아가셨어?
중학교 1학년 때 돌아가셨어요. 그 이후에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트라우마랑.
또 어렸을 때 또 아빠한테 폭력당하고 그런 것 때문에 또 트라우마도 있고.
네. 지금 그냥 앞으로 우울증을 어떻게 잘 극복하고 살아갈 수 있을지가.
아이고, 엄마는 기억나? 어떻게 돌아가셨는지?
저도 아빠한테 대충 들은 거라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자.
아, 다야 울고 싶으면 울어도 돼. 에이그. 아빠가 뭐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어?
엄마가 그 부모님 집에 가고 싶다 해가지고 아빠가 돈을 좀 많이 주면서 보내셨대요, 엄마를. 근데 택시를 타고 집 거의 도착해서 내리자마자 납치를 당하셔가지고 살해당하셨다고 들었어요.
아이고.
에이그. 아버지는 그러면은
좀 술도 많이 드시고.
약주 많이 드셔가지고 병으로 돌아가신 거야?
네.
술 왜 많이 그렇게 드셨대? 왜 폭력적이고?
엄마 돌아가시고 나서
그것 때문에 힘들어서?
제가 좀 크고 나서 초등학교 때부터 좀 심해지셨어요.
다른 가족은 없고?
오빠랑 남동생 한 명 있어요. 오빠랑 남동생 한 명 있어요.
친오빠?
친오빠랑?
네.
친오빠?
네.
친오빠는 몇 살이야?
20살이요.
친오빠는 뭐야?
지금 시흥에서 지내고 있어요. 장애인 시설에서. 장애인 시설에서.
아, 오빠도 또 안 돼.
오빠가 뭐 장애가 있어, 몸에?
네.
어디?
아이고.
정신적으로 언어장애랑 발달장애 같은 게 좀 있어요.
그렇고, 동생은?
남동생도 지금 시설에서 지내고 있어요. 동생도 원래 시흥에 있었는데 동생이 저한테 데리러 와달라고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어요.
니네 저기 뭐 삼촌이나 뭐 누구 할머니나 뭐 이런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?
할머니랑 할아버지도 초등학교 6학년 때 돌아가셔가지고.
삼촌 뭐 이모 고모 이런 사람들은 없고?
네.
아이고야.
그렇고.
참.
아니 근데 중학교 1학년 때 돌아가셨다며.
네, 맞아요.
그러면 누구랑 살았어 그럼?
저 쉼터요. 6학년 때 집을 처음 나와가지고 아빠 집에 갔다가 아니면 또 아빠 폭력에 그게 못 이겨내가지고.
왔다 갔다 하고 그랬구나.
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6년을 쉼터에 있었다고?
아니, 가평에 있는 그룹홈에서 지냈어요.
그룹홈이 뭐지?
쉼터랑 비슷한데
그 저기 저 집 개인 집에서 이렇게 아이들 위탁 가정처럼 이렇게 하는데, 오케이.
근데 작년 1월에 조금 답답해가지고 벗어나고 싶어서 그냥 나왔어요, 제가.
아이고.
이게 애들이 셋이 다 어떻게 이렇게 살아? 아유, 이거 정말. 지금 학교는 다녔어?
다니고 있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자퇴를 했어요.
자퇴? 왜?
동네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저에 대한 소문이 좀 안 좋았어요.
그 학교 그만두고 그 뒤로는 뭘 했어?
좀 이리저리 돌아다녔어요.
방황을 했구나 그냥.
네, 맞아요.
그치, 왜냐면 정신적으로 안정도 안 되고 그냥.
아니 근데 19살짜리 애인데 애가 지금 얘가 살아온 그 스토리만 봐도 진짜 파란만장하게 살았어요. 어? 어?
아휴, 가슴이 답답하.
아 정말. 그러면 지금은 독립을 했어?
네.
어디로 독립을 했어?
광주에서 살고 있어요.
전라도 아니면 경기도?
전라도.
전라도.
네.
그 광주에는 뭐 연고가 있나? 원래 누가 있어?
아는 지인이 저한테 너만 괜찮으면은 자기 집에서 살라
음.
응.
그래가지고 가게 됐어요.
아니 근데 다혜 뭐 꼭 하고 싶은 게 있었어? 여기 나와서? 얘기하고 싶은 거?
엄마 쪽 부모님을 찾고 싶어.
가족? 가족? 엄마 쪽 부모님?
외할아버지 외할머니?
외할머니?
네. 엄마 돌아가셨을 때 아예 연을 끊었다고 들어서
연 끊었는데 왜 찾으려고 그래, 다혜야?
하고 싶은 말이 있어.
어떤 말?
그냥 엄마에 관해서도 그렇고 저희에 관해서도 그렇고 하고 싶은 말이 좀 많아요.
아니 그 연을 끊어도 아무리 사람이 연을 끊었고 그래도 자기 딸의 자식들이고 어? 어때 뭐 1년에 한 번이라도 좀 들여다보고 그리고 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을 텐데 그러면 애들이 아무데도 어? 오갈 데도 없고 이러면 하, 좀.
다혜도 꿈도 있을 거 아니야. 다혜 뭐 하고 싶어? 꿈이 뭐였어? 꿈이 뭐였어?
저는 꿈은 딱히 없고 좋아하는 건 있어요.
뭘 좋아해, 제일?
손으로 뭘 만드는 걸 좋아해요.
정말?
네.
뭐 만든 거 있어?
이거 가방.
진짜로?
아 그래서 아까 아주 꼭 이렇게 줘봐.
아, 이 기술이 있네, 다혜가.
아이 봐봐 아이씨 잠깐만.
어이구야, 이런 또 기술을 줬네, 능력을.
이게 네가 만든 그런 거라고?
네.
야, 광주 가서 그럼 이런 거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핸드메이드 가방.
아, 이거 봐도 돼? 뭐 미안해.
설마.
아니 왜 어떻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게 여는 게 실수인가 했는데, 아니 나는 안 해도 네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거 궁금해서 본 거야.
아, 그래도 아니 당연히 다 해도 여기 오는데 예쁜 것만 담아갖고 왔겠지요.
아니 여기 뭐 아이 저기 거울하고 카드하고
<laughs> 야, 근데 너무 잘 만들었다.
저기 파운데이션 뭐 그거밖에 없.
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왔다.
너 근데 이거 어디서 배운 거야?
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
아니요?
그러면 아
저 유튜브 보고 만들고 그래요.
이야, 신이 손기술을 줬나 보다.
진짜? 근데 그러면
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. I love it because I love you. So lovely day, so lovely. Our day with you so lovely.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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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나중에 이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고 그런 거야? 네 꿈이?
네.
다의 이름으로, 그치?
어?
이런 거 만들어서 팔고. 너무 잘 만든다, 근데. 엄마가.
자, 그러면 다혜야,
네.
우리 우울증은 누가 봐도 지금 네 얘기 들으면 아저씨라도 너처럼 자랐으면 우울할 것 같아.
아이, 우울하지, 진짜.
어? 진짜 우울할 것 같은데 이 우울한 거를 물론 치료도 받고, 어?
네.
치료받고 계속 상담을 해가면서 우울한 것도 치료해야 되는데 어찌됐든 이 우울한 마음을 박살낼 수 있는 건 내가 꿈이 있으면, 꿈, 내 미래.
네.
우울한 게 계속 유지되는 이유는 아무 꿈도 미래도 원하는 것도 없을 때 사람이 계속 우울해져.
그럼.
뭐 기본적으로 옛날에 갖고 있는 트라우마나 뭐 이런 게 한꺼번에 뭐 안 없어지겠지.
네.
그러나 어찌됐든 지금까지 뭐 꿋꿋이 살아왔잖아.
네.
지금까지는 어떻게 정말 말도 안 되게 막 옮겨 다니면서 정신없이 살았잖아.
네.
근데 지금은 이제 뭐 어찌됐든 친구랑 뭐 거기서 살고 있는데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잖아, 마음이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진짜 다시 한번 뭐가 됐던 공부를 하던 뭐 기술을 배우던 뭘 해가지고 아주 잘 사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어.
그래. 충분히 그럴 나이고 이제 또 시작이잖아. 이런 난 재능이 있다고 보거든.
아, 그래서
이렇게 어린 나이에, 그치?
아니 내가 보니까 굉장히 야무져 보여.
응.
이거 저기 그게 있을 거예요.
뭔가
프로그램이. 너 지금 무슨 구에 살아? 광주.
동구요.
동구. 우리 광주 동구청이나 이런 데를 한번 가봐봐. 너한테 직업학교나 어? 이런 것들을 이렇게 네가 하고 싶은 거 교육을 하는 프로그램이 틀림없이 있을 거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제 모든 지자체에 그런 것들이 있어. 그래서 그런 교육을 네가 제대로 좀 받고, 어?
네.
그래서 그거가 네가 재미가 있으면 또 그런 회사에 네가 취직도 할 수 있고, 취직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정말 재능이 있으면 나중에 네가 어떤 네 브랜드를 만들 수도 있는 거지.
네. 네.
그지?
네.
어?
그래, 지금 열심히 해서 나중에 또 원하는 또 대학도 한번 가봐서 더 공부하고.
어.
사실 이 방송 보시면은 이제 광주에 사회복지과 이런 데서 그죠?
네. 우리 저 동구청 예, 관계자분들이 또 우리 다해 좀 잘 들여다봐 주시고, 그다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좀 소개도 좀 해주시고,
예, 그렇죠.
정말 이렇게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온 우리 다혜한테 우리 사회가 우리 다혜한테 좀 든든한 버팀목이 좀 돼줬으면 좋겠다.
맞습니다.
좀 신경 써주세요. 우리 광주 동구청하고 광주광역시.
이번에 이제 이 방송 이후에 이제 광주의 움직임을 저희가 알 수가 있죠.
예. 네, 네.
그래서 좀 많이 해주시고.
그리고 너 마지막으로 아저씨가 얘기 하나만 할게. 외할아버지, 외할머니, 네가 찾을 수 있는 제일 빠른 방법은 사실 네가 진짜 유명하고 네가 돈 많이 번다 그러잖아?
그래. 유명한 디자이너가 돼. 그냥 아예.
오지 말래도 어디서 찾아와.
저 내 손녀인데 이러고 막 찾으러 올걸.
어? 오지 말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오거든?
다혜가 꼭 성공해서, 응? 멋지게.
네.
나중이라도 훌륭한 디자이너 되면 아저씨들 지갑 하나씩 만들어주고 공짜로 안 살 테니까.
네. 네.
알았지? 다혜야, 이제 행복하고 웃는 일만 있길 바랄게요.
감사합니다.
알았지? 자, 보자. 미래를. 이야. <laughs> 미래를. 이야. 이거는
나중에
남자를 만난다는 것도 있지만 좋은 인연을 만난다. 직업적으로도 만난다. 직업적으로도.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인연, 좋은 배움을 만날 수 있다. 광주 이 시장님이신가?
이게
왜냐면 소개시켜주는 뭐 그런 느낌 있잖아.
여기
어.
지금 당장 무슨 결혼하거나 <laughs>
그런 거 아니야. 그런 거 아니야.
남자 만나란 얘기가 아니라 좋은 인연을 만날 것이다 라는 얘기야.
좋은 인연을 만난다는 얘기야. 응.
네.
결혼은 뭐야? 새 출발이란 얘기하지?
네.
다의 인생이 새 출발이 되길 바랄게. 알았지?
네.
이 시간 이후에요.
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행복해.
행복해.
하고 싶은 거 하면서 우울증이나 트라우마도 잘 극복하고 열심히 살 거예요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정다해.